70여 년의 역사를 기반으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하는 줄포자동차공업고등학교는 호남 유일의 자동차 전문 특성화 고등학교입니다. 자동차 우수 기술인 양성에 주력하고 산업화, 정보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교육과정을 운영하여 4,100여 명의 산업 역군을 배출하여 자동차 산업의 선진화에 크게 기여하였으며 미래 산업사회에 걸맞는 창의적 인재 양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명장의 첫걸음이 시작되는 곳, 줄포자동차공업고등학교는 미래 자동차 산업사회가 요구하는 창의적인 전문 기능인 양성을 위해 다양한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특성화고 인력 양성 사업은 학교와 기업을 연계하여 자동차 정비, 자동차 페인팅, 용접 분야에 필요한 전문 기능 인력을 양성하는 취업 맞춤형 교육 사업입니다. 현장 맞춤형 인력 양성을 위해 취업 맞춤반을 운영하고 방과 후 활동, 동아리 활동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의 기술 습득 및 자격증 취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특성화고 직업 역량 강화 사업을 운영하여 산업체 현장 체험 활동을 실시하고 맞춤형 교육으로 취업 비전을 제시합니다. 학생들은 직업의식과 취업 마인드를 함양하고 자신의 진로 적성에 따라 취업합니다. 교육부와 중소벤처기업부가 주관하는 사업에서 여러 차례 우수학교로 선정되어 교육부 장관상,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상을 수상한 줄포자동차 공업고등학교는 폭넓은 전문기술 학습 기회와 높은 취업률로 자타가 공인하는 전국 최고의 자동차 교육의 요람입니다. 세상을 뒤흔드는 4차 산업혁명에 발맞추어 줄포자동차 공업고등학교는 미래자동차과로 학과를 개편하였습니다. 미래자동차과는 미래자동차 핵심 역량이 함양된 인력을 양성하여 전기자동차, 수소자동차, 자율주행 자동차와 같은 친환경 자동차의 정비, 자동차 페인팅 등 미래 자동차 산업에 필요한 맞춤형 인력을 양성합니다. 또한 하이테크 자동차 정비에서는 자동차 기관, 섀시, 전기 정비 교육을 통해 학생들은 실제 현장에서 필요한 정비 기술을 익히고 자동차에 관한 실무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건강한 심신으로 즐겁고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1인 1특기를 갖고 취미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장도 마련합니다.
드론 동아리에서는 차세대 운송수단으로 떠오르고 있는 드론을 학생들이 직접 제작하고 조종하며 드론 축구대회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락밴드 동아리에서는 학생들 개개인이 가진 다양한 음악적 색채를 뽐낼 수 있는 공연의 장을 마련합니다. 자동차 정비 동아리에서는 보다 집중적인 지도와 학습을 통하여 미래 자동차 정비의 주역이 될 기능 인재를 육성합니다. 자동차 페인팅 동아리에서는 학생들이 직접 자동차 도장을 디자인하고 제작하여 자동차 디자인 기능 인재를 육성합니다. 중장비 동아리에서는 지게차와 굴착기 운전을 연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여 건설 현장의 산업역군을 육성합니다. 한 번쯤 꿈꾸지 않습니까? 세상에 내 이름을 알리고 싶다. 세상에 내 이름을 남기고 싶다. 최신식 자동차 실습시설을 갖추고 미래로 나아가는 방향을 제시하는 줄포자동차공업고등학교는 학생 한 명당 3개 이상의 자격증을 취득하여 취업 희망자 전원 취업에 성공하는 높은 취업률을 자랑합니다. 단순 기능 습득 위주의 교육이 아닌 산업 수요 맞춤형 교육으로 미래 자동차 산업체가 요구하는 인력을 양성하는 줄포자동차공업고등학교, 자동차 명장의 첫걸음입니다.